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 개론의 김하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빈출, 그러니까 시험에 직접 나왔던 지문에 가로 속에 들어갈 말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볼게요. 부동산 시장에서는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인해 부동산 가격의 왜곡 현상이 나타나기도 한다. 이때 가격이 왜곡된다는 건 그 물건의 가치와 그 물건이 실제 거래된 경우 지불된 금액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를 가격이 왜곡된다 그래요. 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여기 A라는 물건이 있다. 근데 A라는 물건의 값어치는 백 원짜리인데 실제 거래 시 지불 금액이 오백 원이라면 값어치와 가격이 일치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를 가격이 왜곡된다 그래요. 근데 가격의 왜곡은 어디까지나 단기에 발생하는 것이고 절대 장기적으로 가격이 왜곡된다고 하는 말은 나올 수가 없다. 더불어 이 앞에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가격이 왜곡된다고 하는데 정보의 비대칭성뿐 아니라 수급 조절의 곤란성, 부동산 수요와 공급의 조절이 어렵지 않습니까? 즉 수급 조절의 곤란성 때문에 역시 가격이 왜곡된다는 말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저급주택이 재개발되어 고소득 가구의 주택으로 사용이 전환된다. 한마디로 저가주택이 고가주택으로 바뀐다. 이것을 무슨 여과라고 배웠습니까? 그렇죠. 상향여과라고 배웠죠. 그러면 뒤집어서 고급주택이 재개발되거나 개량되지 않고 저소득 가구의 주택으로 사용이 전환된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향여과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삼 번 고소득층 주거지역과 인접한 저소득층 주택은 할증 거래되며, 잠깐 끊어볼게요, 여러분. 고소득층 주거지역, 잘 사는 동네 근처에 저소득 주택, 저가주택이 위치해 있다면 이 저가주택은 잘 사는 동네에 좋은 영향을 받겠죠. 이 좋은 영향을 받는다는 걸 예쁘게 말하면 정의 외부 효과가 발생한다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정의 외부 효과가 발생하니까 이 저가주택은 원래 주택의 값어치보다 비싸게 평가될 것이고 보다 비싼 값에 거래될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을까요? 맞죠? 그래서 할증 거래된다. 뒤집어서 저소득층, 주거지역, 못 사는 동네 근처에 가까운 고소득층 주택은 못 사는 동네에 안 좋은 영향을 받겠죠. 이것을 부의 외부 효과가 발생한다 그래요. 그럼 안 좋은 영향을 받게 되니까 원래 고가 주택은 그 주택의 값어치보다 낮게 평가되고 보다 싼 값에 거래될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할인 거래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보통 기출문제를 보면 할증과 할인의 위치를 바꿈으로써 혼란을 유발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니까 이 점을 꼭 유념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 무슨 시장은 공표된 정보는 물론이고 공표되지 않은 정보까지도 시장 가치에 반영됐다 그랬는데, 효율적 시장 관련해서 공표된 정보는 구체적으로 과거 정보 및 현재 정보를 의미하고요. 아직 공표되지 않은 정보는 미래 정보, 다른 말로 내부 정보라고 얘기하겠죠. 그럼 모든 정보가 가치에 반영되어 있는 시장은 당연히 강성 효율적 시장임을 알 수가 있죠. 또한 모든 정보가 가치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가치에 반영된 정보를 가지고는 어느 누구도 다른 투자자 이상의 초과 이윤을 획득할 수가 없게 되는 시장이 강성 효율적 시장이고요. 정보를 이용한 초과 이윤의 획득이 불가능하다. 이런 관점에서 완전 경쟁 시장의 가정에 가장 부합하다. 자, 완전 경쟁 시장에 가장 부합한 유형의 시장이 강성 효율적 시장이라고 익혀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번 마샬의 주장에 따르면 생산을 위하여 사람이 만든 기계나 기구들로부터 든 일시적 소득이에요. 일시적 소득은 준지대다. 그래서 마샬의 준지대인데 조심할 건 준지대는 어디까지나 일시적이고 단기적인 소득이기 때문에 준지대가 나왔는데 장기적이다, 뭐 영구적이다, 요따구만 나오면 틀릴 수밖에 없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육 번 볼게요. 마찰 비용 이론, 헤이그죠. 헤이그의 마찰 비용 이론에 의하면 교통이 좋을수록 마찰이 적어지고 이때 토지 이용자는 마찰 비용으로 교통비와 지대를 지불한다. 이런 주장이거든요. 그 마찰 비용으로 교통비와 지대를 지불한다. 이것을 다르게 말을 바꾸면 마찰 비용은, 마찰 비용은 교통비와, 교통비와 지대의 합이다. 이렇게 말을 바꿔도 똑같은 의미가 되겠죠. 또한 첫 번째 문장을 보니까 교통수단이 좋을수록 마찰이 적어진다 그랬죠. 이 말을 뒤집어 말하면 교통수단이 나쁠수록 마찰이 커진다. 이렇게 말을 바꿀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시겠죠? 자, 베버 나왔죠. 베버는 이게 공업입지론인데 베버의 공업입지론을 최소 비용 이론이라고 배우셨던 기억 있지 않습니까? 또한 베버는 세 가지를 공업입지의 삼 요소를 제시했는데 그 세 가지가 바로 뭐다? 수송비, 다른 말로 운송비, 노동비, 다른 말로 인건비, 집적이익, 이 세 가지를 공업입지의 삼 요소로 제시한 학자가 베버죠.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 중에서도 베버가 가장 강조한 건 수송비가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다른 조건이 일정 불변, 다른 조건이 변화가 없다면 그때는 수송비 최소점, 수송비가 가장 적게 드는 지점이 최적의 공업 입지점에 해당이 된다라고 말한 게 베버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베버와 관련했을 때는 원료지수라든지 등비용선 같은 경우도 하울러 기억할 필요가 있겠죠. 예컨대 등비용선 뜻이 뭐였죠? 기업이 입지를 바꿀 경우 운송비, 즉 수송비의 증가분이 동일한 지점을 연결한 곡선이 등비용선이라고 뜻을 반드시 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아시겠죠? 또 원료지수와 관련했을 때 원료지수가 일보다 큰 산업은 원료지향형 입지가 되고 원료지수가 일보다 작은 산업은 시장지향형 입지가 유리하다, 선호된다. 그 정도까지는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어요. 자, 팔 번이죠. 팔 번. 레일리 물어봤네요. 레일리. 레일리의 소매 인력 법칙에 따르면 두 개 도시의 상거래 영향력은 두 도시의 인구에 당연히 비례하고 분기점으로부터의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뭐 문제 많이 풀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비례와 반비례 위치 바꿈으로써 혼란을 유발하는 게 일반적 패턴 아닙니까? 맞죠? 더불어 소매 인력 법칙이니까 인력자가 나왔기 때문에 뉴턴의 만유 인력 법칙을 원용했다. 이런 식의 말이 나오고요. 크리스탈러와는 별도로 레일리의 주장은 중심지 간의, 자, 중심지 간의 상호작용을 중시한 이론이다. 상호작용을 중시했다는 것을 함께 기억할 필요가 있겠죠. 더불어 레일리가 말하기를 상권의 경계는, 상권의 경계는 도시 규모가 작은 쪽, 자, 도시 규모가 작은 쪽에 가깝게 형성이 된다는 것도 아울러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구 번은 무엇의 소매 입지론은, 자, 포인트 나왔죠. 특정 점포가 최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매출액을 올릴 수 있는 어떤 장소에 입지하는가를 제시했다. 자, 특정 점포가 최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매출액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떤 장소에 입지, 자, 최대 매출액 확보 이렇게 말 나오면 넬슨이죠. 넬슨의 소매 입지 팔 원칙을 얘기한다. 근데 여덟 가지 원칙 중에서 넬슨이 가장 중시하는 원칙이 바로 양립성이에요. 양립성. 양립성이란 인접한 가까이 위치한 점포 상호 간의 고객을 주고받는 현상을 양립성이라고 한다. 그 정도 뜻 정도 알아두면 좋겠고요. 래쉬의 공업 입지론은 최대 수요 이론이죠. 그래서 물건이 가장 많이 팔릴 수 있는 곳에 공장을 세우다는 주장이 래쉬의 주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수요 측면의 입장에서 기업은 시장의 확대 가능성이, 자, 시장의 확대 가능성이 가장 풍부한 곳에 입지해야 된다고 보한 거죠. 이때 시장의 확대 가능성이 가장 풍부하다, 가장 높다, 이걸 다르게 바꾸면 가급적 시장 인근, 시장 근처에 기업이, 공장이 세워져야 유리하다라고 말한 게 래쉬의 입장이고요. 래쉬의 주장에 따르면 자유경쟁의 결과 경쟁 지역은 육각형 구조를 보인다. 경쟁 지역은 육각형 구조를 보인다는 것도 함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작년 삼십사 회 기출문제에서 육각형인데 팔각형 하는 바람에 땡 틀렸던 문제도 있음을 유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빈출 지문에 나왔던 빈칸 문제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요. 자, 화이팅 하시고 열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